이씨에이치 이천십팔 평창 패럴림픽 개막식 일본 반응, 개회식 무한댄스 인면조 반응, 한국 미투 운동 외신 해외 반응. 성폭력 상담센터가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 대회 기간에도 정상 운영됩니다. 성폭력 상담센터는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에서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운영된 성폭력 상담센터에 국내뿐 아니라 미국 엔비씨, 씨비에스 등 외신의 많은 관심과 호평을 받으며 세계 언론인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평창 올림픽 기간 동안 성폭력을 당했을 때 피해자가 쉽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문화 확산을 위해 경기장 내 상담센터를 설치한 것에 대해 그 자체로도 매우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미국 올림픽 주관 방송사 엔비씨, 씨비에스, 에이피통신, 네덜란드 국영방송 엔오에스 등에서는 세계 전반으로 확산되는 미투 운동과 함께 전 세계인의 축제인 올림픽의 성폭력 피해자를 위해 설치한 성폭력 상담센터 운영을 호평했습니다. 아래는 평창 패럴림픽 일본 반응입니다. 이씨에이치 이천십팔 평창 패럴림픽 개회식 실황 일본 반응. 오늘 밤 여덟 시에 이천십팔 평창 패럴림픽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실황 일본 반응입니다.